경기도 시흥시는 서울대와 서울대병원, 배곧 신도시 특성화타운과 시흥 배곧 서울대학교 병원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연말까지 최종 기획재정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는 데 총력을 모으기로 하고 내년에 착공한다는 게 목표인데요. 규모는 최소 500병상 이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 기관은 서울대 시흥 캠퍼스 토지 내 병원 설립을 추진하기로 최종 합의했고 병원 명칭을 시흥 배곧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정했습니다. 또한 시흥시는 추진준비위원회를 통해 예비 타당성 검토 이후 세부적인 사항을 정하고 추가 협약을 체결하기로 했는데요. 시흥 배곧 서울대학교 병원은 2016년 8월 체결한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 조성을 위한 실시 협약서에 따라 조성되는 핵심 시설 중 하나입니다.